자, 이번에는 R&D 전화상담 이야기로 들어가겠습니다. 정부 R&D 신청하려면 기업부설 연구소가 있어야 하나요? 이런 질문들이 제가 받았습니다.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기업부설 연구소에 대한 얘기를 좀 같이 나눴으면 하고요. 기업부설 연구소는 여러 가지 면에서 상당히 중요합니다. 첫 번째는 그 기업 성장기술 개발과제에 대해서 서면평가를 제가 가져왔는데, 왼쪽 보시면은, 죄송합니다. 왼쪽 보시면은 개발 인력에 대한 그 기술성 항목에 평가할 때의 개발 인력에 대한 부분을 평가를 합니다. 그래서 이것도 뭐 봐서 이렇게 점수를 이제 매기게 됐고요. 그 안에 보시면은 기업 전담부서가 있는지 또 기업 부설 연구소가 있는지 이런 부분을 봅니다. 그리고 이 과제뿐만 아니라 오른쪽 보시면 기술성 평가표를 제가 가져왔는데요. 여기 보시면은 기술평가 보증 기업대출용으로 나와 있는데, 여기에서도 보시면은 두 번째로 기술성에 대한 부분을 보는 부분 중에 인력 부분에 인력을 갖고 있고 또 연구를 할 수 있는 부분이 있는지를 정확히 봅니다. 그래서 이 배점이 14점이나 이렇게 배점이 되어 있는데 되게 중요하고요. 또 하나는 기업부설 연구소 혜택이 있습니다. 이게 많은 분이 아시고 계시겠지만은 조세 지원 제도로서 세액공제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설비 투자할 때도 세액공제를 해줍니다. 그리고 기업부설 연구소용 부동산에 대한 지방세 면제도 해줍니다. 이거 엄청나게 큰 거죠. 그 다음에 관세 지원 제도도 있어요. 그러니까 산업기술 연구 개발 용품을 쓸 때, 연구 목적으로 쓸 때 관세의 80%가 감면돼 엄청난 겁니다, 이거. 그 다음에 인력 지원 제도에 병역 특례도 있어요. 그러니까 병역 특례를 좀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이런 부분도 좀 생각을 해볼 거고요. 기타 각종 우대하는 조치들이 있습니다. 여기 보시면은 뭐 개발자금 이런 것들, 그 다음에 신청 자격 부여하는 거 이런 것도 있죠. 그래서 기업부설 연구소 해야 되겠죠. 네? 이건 뭐 하지 말아야 되나 안 해도 되나 이런 게 아니고 꼭 해야 되는 거고요. 필수 사항입니다. 그래서 우리 한국기술개발협회에서 이런 거를 생각하고 계신 중소기업을 위해서 지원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연구소 설립 관련만 제가 좀 모아봤는데, 첫 번째로 성공조건부 후불제 맞춤 컨설팅 지원 사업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부분은 뭐 다른 것도 또 많이 있지만은 뭐 기업부설 연구소에 대한 부분이 제일 위에 이렇게 올라왔는데 한번 보시면은 이 전문위원단을 통해서 성공조건부 맞춤 컨설팅을 제공해 드리고요. 그래서 원하시는 이 기업부설 연구소를 만들게 해드립니다. 지원을 해드리는데, 물론 소정에 나중에 그 성공 후원금이 좀 있죠. 네, 이런 부분은 있는데 큰 건 아니고요. 그래서 이 프로그램, 맞춤 프로그램을 통해서 이 자체의 연구소뿐만 아니라 기업을 발전할 수 있는 몸땅을 키워주는 거죠. 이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래서 기업부설 연구소는 물론 이제 한국산업기술진흥협회를 통해서 인정을 받는데, 그 안에 들어가는 여러 가지 서류들도 있고 또 절차도 있고 또 어떤 것들 물적 요건과 인적 요건을 다 자문하고 가이드를 해드립니다. 그래서 이제 기업 대표께서 의지만 있으시다면 누구나 만들 수 있도록 아주 쉽게 가이드를 해주시고요. 다 꼼꼼히 검수를 해드립니다. 그래서 그런 의지만 있으시다면은 저희 협회랑 같이 협약을 하셔서 한번 진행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그 외에도 뭐 기업부설 연구회에도 벤처기업, 이노비즈, 융보증 신청 이런 부분들을 다 자문을 해드리는 그런 프로그램이 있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로는 또 10in10. 그래서 맞춤 프로그램도 있는데 무상지원입니다. 이거는. 그래서 기업부설 연구소를 만들고 싶으시다 그러면은 이것을 신청하셔도 됩니다. 그래서 전문위원이 나가서 기업부설 연구소 어떻게 만드는지 이런 부분을 가이드를 해드리는데, 이 부분은 아까 성공보증형과 좀 다르게 모든 검수를 해드리지는 않습니다. 그렇지만 가이드는 해드리지만은 그 같이 협약해가지고 하는 그런 정도까지는 안 가고 어떻게 하는지 가이드 정도 해드리는 수준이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도 뭐 그 자문을 받으시면 여러 가지로 도움은 됩니다. 그렇지만 어느 정도 한계가 있는 거기 때문에 사실은 제가 추천해 드리는 거는 텐인텐보다는 작성 대행 수준 정도이기 때문에 이거는 좀 물론 이제 이것도 큰 도움이 되지만 성공 보장을 더 추천을 해드리고요. 아까 말씀드린 성공 조건부 이걸 좀 추천을 해드리고, 또 하나는 예, 그렇죠. 자문보다는 좀 이상이죠. 예, 맞습니다. 예, 매니저께서 말씀하신 그 이상이고요. 또 하나는 이제 KOTERA 우리 가입을 하시는 분에게도 이런 그 연구소 설립에 대한 부분들을 컨설팅 해드립니다. 그래서 특히 이제 맞춤 컨설팅 상품권도 드리고요. 네매. 그래서 기업 연구소 컨설팅, 벤처기업 컨설팅, 이노비즈, 정책 금융 융자 이 부분들 이제 컨설팅 해드리고, 평생교육원도 또 와서 교육을 받을 수 있는 그런 부분도 무상으로 증정을 해드립니다. 1년 동안 다 받으실 수 있죠. 오셔서 보시면은 이제 이 평생교육원 교육 특성도 굉장히 중요합니다. 오셔서 보시면은 그 많은 노하우들을 이런 것들을 많이 또 습득하실 수 있고 직접 할 수 있어요. 그래서 제가 볼 때는 두 가지인 것 같아요. 이 하나는 협회하고 협약을 하셔서 할 수 있는 이 자문을 받을 수 있는 부분들이 하나 있고요. 중소기업들이. 또 하나는 직접 오셔서 공부하시는 겁니다. 그래서 지난번 말씀드렸듯이 기업 R&D 연구, 기업 R&D 연구 수업을 받으시고, 그리고 또 자격증도 따시고, 직접 그 습득한 노하우와 그 실력을 가지고 직접 연구소도 만들 수 있고, 또 기업 R&D 또 자금을 타기 위한 과제도 수행할 수가 있는 거죠. 그래서 두 가지 길이 있는데, 무엇보다도 굉장히 바쁘고 이런 기업들은 당연히 우리 협회와 협약을 하셔가지고 컨설팅을 받는 게 좋고요. 근데 시간이 좀 있으시고 직접 하시는 게 또 그 어떤 여러 가지 분야에서 그 기업에 맞겠다고 생각하시면 직접 오셔서 협회에 오셔서 같이 한번 공부를 나누시는 것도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 이 외에도 협회가 지금 하고 있는 맞춤 컨설팅 중에 민간 또는 이런 또 공공 투자나 또 R&D를 하기 위한 그 패키지가 있습니다. 그래서 두 가지 패키지가 있는데 그런 패키지 중에도 이 연구소 설립이 자동으로 들어갑니다. 그래서 그런 패키지 사업도 우리 정실미 카페에 오셔서 보시면 좋겠고, 또 더 필요한 그 내용이 필요하시면 또 전화 또는 다음 기회에 또 전화를 하시거나 협회에 방문해 주시면 추가로 좋은 정보들을 나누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오늘은 좀 여기까지고요.